저는 안 합니다.
아, 안 하세요?
예.
광고는 전혀 일절.
네, 전혀 안 합니다. 물건을 제조를 하시는 분들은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노출이 안 돼요.
음, 제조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지만 뭐 일반 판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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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굳이 그 비용을 발생을 시키시면서 내 자본력도 별로 없는데 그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수익 계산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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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차라리 그 시간에 물건 하나를 더 소싱을 하셔갖고 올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 네네네.
예.
광고는 하고 있지 않아요.
아, 그러면 광고 대행사나 뭐 이런 쪽으로는 이, 하시는 건 전혀 없으시겠네요.
음, 전혀 없어요.
그럼 정말 상품 등록만으로 그런 매출이 그렇게, 아, 그럼 굉장히 대단하신 거네요.
네, 예예.
광고도 초반에는 했었는데요. 지금은 좀 줄이는 편이고요. 주로 했던 광고는 이제 씨피씨 광고라고 해가지고 클릭당 과금되는 광고를 처음에는 했었거든요.
아, 네. 네네네.
근데 요게 돈이 나가는 게 자칫 잘못하면 이게 손해가 날 수도 있고 이게 좀 상당히 좀 고심을 해야 되는 광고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효과도 상당히 좋긴 해요.
어, 효과도 좋지만 이제 마진 계산 해봐야 된다.
예. 예, 그렇죠.
어, 네, 광고하고 있어요.
아, 어떤 광고 하세요?
어, 그 쇼핑 검색 네, 광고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럼 혹시 대행사를 쓰시거나, 아, 대행사 통해서 하고 계세요?
네, 대행사 통해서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검색 광고만?
어, 네, 검색 광고 하는데 그 마켓마다 다 달라서 혼자서 진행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대행사 통해서 하는 것도 있고.
아니요, 오로지 키워드로만 승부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광고는 집행해 보신 적이 없으신 건가요?
네.